완성하는데 좀 많은 이거 네, 실제 보시는 모가는 이제 모형이긴 하지만 그만큼 더 많은
특이해가지고 한 잔 먹으면서 영화 보려고.
기준은 외형은 그대로 보관하되 기능만큼은
되게 맛있겠다 이거. 차장님 뭐 하십니까?
제가 이제 차에서
안 올라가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리플레이카 박상길입니다. 오늘은 차량 소개는 아니고요. 1박 2일 동안 프라이드와 함께했던 캠핑 영상인데요. 저희와 함께한 차량은 97년식 프라이드 모델이고요. 차량 소개가 아닌 이런 영상은 처음 제작해보는데요. 많이 부족하지만 재미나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차량 소개뿐만이 아니라 더욱더 다양한 콘텐츠를 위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재밌게 봐주세요. 네, 저희는 지금 일단 장을 가볍게 봤고요. 아까 외관만 잠깐 보여드리고 실내를 안 보여드렸는데 제가 지금 시장 쪽으로도 먹을 거 사러 가고 있거든요.
네.
가는 동안 실내도 한번 잠깐 구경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laughs> 제 보조석 쪽에 보면은 한국도로 관광지도가 지금 꽂혀 있어요. 차 좀 요거 잠깐 설명 좀 한번 해주세요.
네. 저 어렸을 때는 명절에 가족끼리 차 타고 가면 항상 갈림길에서 아버지가 차를 세워놓고 저런 지도를 꺼내서 어디로 갈지 표지판과 대조를 해가면서 보셨던 기억이 났는데, 이제 그게 생각났어요.
네. 네.
이제 그 당시에 향수를 떠올리게 하는 소품이기도 하고 지방 캠핑을 많이 가는 저한테는 굉장히 실제로도 유용한 아이템인 최신판 버전입니다. 네네. 오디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도 순정을 지향을 해서 이렇게 카세트 보관함을 통해서 카세트를 넣고 듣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현재를 사는 우리들한테는 핸드폰이 필수이기 때문에 운전 중에 전화를 받아야 된다거나 아니면 핸드폰에 있는 음악을 듣고 싶을 때가 많기 때문에 여기 좀 숨겨져서 잘 안 보이죠?
테이프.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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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주파수로 블루투스를 활용할 수 있는 장치를 이렇게 테이프 다 감아서 숨겨놨어요.
음. 아, 네.
그래서 차에 타면은 자동적으로 블루투스 인식을 해서 지금 제가 음악을 켜볼까요?
음.
이렇게 나오는 음악들이 지금 핸드폰에서 나오고 있는 노래예요.
네. 음악 좀, 예. 한번, 예. 음악 제목은 뭔가요, 이거?
핑클 노래네요.
아, 네. 핑클 노래가, 네.
네.
감성 터지네요, 진짜.
딱 그 당시에 지금 와 있는 겁니다.
네. 네. 그리고 사운드도 뭔가 이게 요즘 오디오랑은 느낌이 상당히 달라요. <laughs> 이 테이프랑 버무려져 가지고 너무 또 감성적인 그런 사운드 자체가 요즘이랑 많이 다르다.
네네.
그 예전에 그런 사운드 느낌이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무선 충전 옵션들도 요즘 차에는 이제 막 기본 옵션으로 아니면은 기본 옵션도 아닌 차량들도 있죠.
네.
근데 네, 저는 그거를 하기 위해서 이 시가잭을 포기하고 싶지 않았어요.
없는 차량들 많죠. 네.
그래서 이 시가잭을 포기하지 않고 충전을 하는 방법을 고안을 해놨는데, 자, 여기 밑에 한번 좀 비춰봐 주실래요? 이렇게 콘솔 박스에 무선 충전이 되고 있죠?
충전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지금 충전 패드가 들어있는 거예요?
네, 그 콘솔 박스를 뜯어서 그 밑에 무선 충전 코일을 제가 심어놨어요.
이거 거의 뭐 말기암 환자 수준의. <laughs> 저도 뭐 많이 봤지만 환자분들 아주 거의 환자의 거의 끝판왕 수준. <laughs> 네.
거의 뭐 사망 진단 받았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저도 환자분들 많이 만났거든요. 저도 차량 리뷰하면서. 근데 아주 오늘은 제대로 만난 것 같습니다, 오늘. 그리고 저는 아까 재밌었던 게 제가 너무 좋아하는 옵션이거든요. 이 테이프 보관함이.
네네.
저도 BMW에서는 순정으로 봤는데 요거는 혹시 프라이드 순정인가요?
프라이드 순정이 구하기 정말 어려워요.
아, 그쵸.
네, 동호회 분들 사이에서도 지난번 이제 상길님 영상에 출연하셨던 그 선배님의 차량에서만 있는 걸로 저는 목격을 했었고, 그 이후에는 도저히 구할 수가 없어서 요게 그 골프 2세대에 들어가는 3세대까지 들어가는 거를 또 역시 해외 구매 사이트를 통해서 멀리서 물 건너온 이제 물품인데 사이즈하고 잘 맞아서 순정스럽게 잘 고정을 했습니다.
아, 네. 아, 너무 멋있고, 제가 이거 많이 만져봤는데 이렇게 스무스하게 부드럽게 작동되는 거는 못 본 것 같아요.
네네. 아, 네. 사실 그거 한번 분해 조립을 해서 안에 한번 닦고 조였던 부품입니다.
네. 네. 왜냐면 제가 이거 껴져 있는 거는 많이 봤는데 이렇게 눌러보면 네, 이게 뻑뻑해가지고 안 나오거나, 그리고 웬만하면 활용 안 하시거든요, 이거를.
<laughs> 네. 사각사각 거리죠. 네네네. 네네.
근데 이게 보면은 너무 부드럽게 작동을 하는 거 보고 깜짝 놀랐고, 이게 진짜 멋있거든요, 테이프 보관함이.
특이한 게 여기 빨간색이잖아요.
네.
이렇게 테이프가 안 들어있을 때는 흰색.
아, 이런 식으로.
이게 전자식이 아니고 아날로그예요.
네.
이런 식으로.
아, 운전하세요. 제가 듣게요. 위험하니까. 그리고 참 제가 유심히 보다 보니까 이 키도 이거 정말 구하기 힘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이거가 오리지널 키는 거의 몇 피스 안 남았다고 보기가 실제로 전무하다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몇 피스 안 남은 거를 동호회에서 십시일반 모아서 공구를 해서 직접 이제 가죽장인, 세공 장인들을 다 섭외를 해서 제작을 한 키입니다.
제작을 따로 하신 거예요.
네네네네네.
제가 그때 리뷰했던 그 오너분께서는 이거 이베이에서 정말 힘들게 구했다고, 네, 그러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저희가 제작을 한 겁니다.
그리고 지금 운전 중에 운전에 집중해주세요.
네네.
위험하니까. 여기 보니까 동전꽂이 보이시나요 지금 이거?
이거 동전꽂이도 한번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원래 프라이드 순정 옵션에는 카세트 테이프 보관함과 옆에 그 옆에 동전 꽂이가 있어요.
네. 아, 네.
그게 한 세트로 되어 있어가지고 정말 레어 중에 초 레어템이어서 구할 수가 없는 이제 옵션인데, 그러면은 나는 뭘 할 수 있을까 봤더니 예전에 이제 택시 기사님들 했었던 동전 꽂이가 생각이 났어요.
네.
물론 여기에 이제 동전을 넣으면은 콘솔에 넣어서 사용할 수 있겠지만 실제로 이렇게 밑에다 놓고 쓰니까 잘 보이지도 않고 세차장이라든지 여러 주차장 이런 데서 굉장히 유용하게 활용을 하고 있고, 이것 또한 굉장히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
너무 멋있고, 이 전자시계도 원래 순정으로 달려 있었었나요?
네, 전자시계도 순정이고요. 핸들이 원래는 이제 3포크 핸들이었어요. 이제 둥글고 좀 둥글둥글 했는데 핸들마저도 이제 각 핸들이죠. 네, 클락션도 이렇게 버튼식으로.
크락션 너무 예쁘고.
네, 참고로 요 가운데 요 부분 있죠?
네.
요 에폭시 스티커로 을지로에서 직접 제가 도안을 그려서 의뢰를 해서 제작을 한 거예요.
하지 마요. 좀 무서워 이제 더 이상.
아직 이릅니다.
<laughs> 네.
이따가 가서 더 놀라운 거를 제가 보여드릴 게 있는데 그거 보시면은 진짜.
<laughs> 네. 오늘 저녁에 먹을 고기를 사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방금 전화드렸던 삼겹살 썰어주시는데요. 좀 많이 두껍게 썰어가려고요. 네네. 3리터 프라이드의 이제 B3 엔진이라고 하는 1.3리터 엔진을 도면을 이제 티저스 주문 제작하는 업체에 의뢰를 해서 네, 프린팅을 한 맨투맨 티저스입니다.
아, 진짜요? 이거 자, 이거 후진 한 번만 더.
아.
소리 나는 그 소리 나니까 사람들이 막 쳐다보면서 가는 거 봤어요? 아, 지금 이 차가 후진기어 놓게 되면 이게 멜로디 나오잖아요. 갑자기 저희가 이거 주차하려고 후진하니까 사람들이 <laughs> 웃으면서 다 쳐다봐가지고. 예.
사실은 이게 실내에서 소리가 크게 들리는 이유가 저도 살짝 살짝 의식이 돼서 그 후미등 안에 숨겨놨어요. 바깥에서 소리가 좀 적게 들리라고.
아까 그래도 크게 나던데요?
그래, 네, 그런가요?
응, 응.
훨씬 더 큽니다.
아, 그래요?
네, 좀 창피합니다. 소고기가 이거예요?
아니, 홍합, 자연산 홍합.
홍합.
자연산 홍합이다.
저 숯불에 좀 구워 먹을 건데.
아, 그럼 우리는 조개하고 가리비하고.
네, 좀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
몇 명이나 들어와요?
네?
몇 명?
두 명이요.
와, 자연산 홍합. 제가 영상에서 한 번도 말 안 했는데, 제 원래 직업이 생선장사, 아마 시청자분들은 아마 아무도 모르실 텐데 제 본 직업이 원래 생선장사예요.
네.
네, 그래서 예, 반갑네요.
어우, 정말 물 만나셨네요. 골라주세요.
네. <laughs> 여기 석갱이, 태안에 있는 석갱이 오토 캠핑장에 왔고, 저희가 여기 선택한 거는 되게 예뻐요. 근데 보시다시피 날씨가 아직 2월달이다 보니까 아무도 없어요. <laughs> 주말인데도 오늘 아무도 없고요. 저희만 있어서 오히려 더 뭔가 분위기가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맞은편으로는 이제 해안가 바다가 있어서 너무 예쁘고, 지금 보면은 차 너무 예쁘죠. 라이트 켜놓으니까. 그리고 라이트에 불 들어오는 거 보면은 이게 요즘에서는 느낄 수 없는 그 유리 라이트에서 나오는 뭔가 그 묘한 그 느낌이 있거든요.
네. 네네.
저희가 지금 캠핑하려고 막 아까 먹을 것도 사고 막 짐도 막 챙겨왔는데 한번 짐 좀 한번 꺼내볼까요?
네네.
네, 네, 그래서 예, 예,
그럴까요? 제가 늘 혼자 프라이드와 같이 캠핑을 이곳저곳 다니는데 지금 겨울이라서 이 짐이 굉장히 많은 거고요. 이제 방한 대책 때문에 일반 여름, 봄, 가을에는 이거의 절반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씩 꺼내 볼게요.
네. 그래서 여기서 나 꺼낸 짐이 한 요 정도 실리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제가 경차 트렁크를 생각해서 그런지 경차보다는 훨씬 더 여유 있는 공간을 또 깊어요. 이게 트렁크가 생각보다 깊어가지고 요 정도 짐이 많이 실린다고 보시면 되겠고, 폴딩 안 하더라도 그냥 뭐 혼자 캠핑 다닐 정도 용품은 다 실릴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예.
네, 저 이제 차에서 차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가장 큰 장점이에요.
네.
일단 트렁크 선반을 이렇게 빼시고요.
네. <laughs>
참고로 이 선반도 새로 제작한 겁니다, 직접.
제작을 하신 거예요?
네, 그 뼈대만 살리고 나무가 다 썩어서 나무를 새로 재단을 해서 저쪽 가서.
굴곡이 있다 보니까
네네. 그래서 이렇게 스펀지 재단을 맞게끔 한 게 있어요.
일부러 따로 하셨구나, 이렇게.
네네네. 기본적으로 직물 시트이기 때문에 바닥 자체는 방한 대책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네. 네. 이렇게 하니까 한 성인 어른은 2명 정도 편하게 누울 수 있을 공간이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저는 그냥 뒷자리만 해서 딱 되는 건 줄 알았는데 앞쪽까지 딱 하니까 엄청 넓은 자리가 마련이 되고, 사장님께서 누우시면 요 정도. 사장님 키가 어떻게 되시죠?
저는 178입니다.
차주님 키가 178 정도인데, 네, 이 정도인데도 그냥 딱 누웠을 때 신발 신은 상태에서 누워도 이 정도 편한 공간이 나오네요.
뒤에가 남죠? 트렁크 쪽이? 네.
네. 근데 생각보다 공간 굉장히 넓게 나오네요.
네, 굉장히 넓습니다.
네. 우리 저녁 메뉴는 뭔가요?
삼겹살인데요.
네.
엄청 두껍죠? 이렇게 이게 네네, 짤 것 같아도 이게 네네, 짤 것 같잖아요.
그렇게, 아, 헐트, 솔트. 엄청 많이 뿌리는 거 아니에요? 네.
다 날라가요.
그래.
4인분이니까 2인분이구나. 남자 한 명이니까 돼지고기 집에서 제가 인상 깊었던 책이 있었는데 그 책에서 그런 말이 있었어요. 인간의 자존감을 높이는 방법에는 작은 단계에서는 자기가 직접 음식을 해먹는 방법, 그거보다 더 높은 단계에서의 자존감을 높이는 방법은 자기가 살 집을 직접 지어서 사는 방법이 굉장히 자존감을 높여주는 그런 인간의 행위라고 하더라고요.
아, 아, 이거 처음 듣는 얘기인데 너무 좋은 얘기 같은데.
네, 저도 되게 그게 낯설었지만 되게 인상적이어서 아직까지도 잊지 않고 있는데, 특히 이렇게 프라이드를 타고 다니면서 굳이 텐트를 치지 않고, 텐트를 치지 않는다는 거는 장소의 구애를 받지 않는다는 거죠.
음, 음, 음,
어디든지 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더 튼튼하고 더 따뜻하고 이렇게 음식까지 해먹을 수 있으니 그 음식을 해먹고 집을 짓는 방식의 자존감을 높이는 방법을 뭔가 좀 대처할 수 있다라고 해야 되나?
음,
뭔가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는 것도 너무 좋고요.
음,
도시에서 직장 생활하면은 되게 화려하고 좋을 것 같긴 하지만 그만큼 집에 오면 되게 허무하잖아요.
음,
근데 이런 조용한 시간을 가지면서 또 프라이드 동호회 사람들도 되게 감수성이 다 비슷해요. 네, 운영장님도 이제 마찬가지로 그런 감수성이 저하고 맞는 게 있으신 것처럼 이런 생활도 같이 하고 같이 좋은 걸 나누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삶의 활력소가 된다고 해야 되나?
음, 음, 음.
네, 굉장히 인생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너무 좋다.
네, 해요.
그리고 저희 아까 타고 올 때도 보니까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네, 쳐다보죠. 특히 이제 선텐이 안 돼 있어서.
예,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지나쳐가는 차량들이 저희한테 말도 한마디씩 다 걸어주시고, 그리고 아까 시장에서도 주차할 때 보니까 사람들이 막 웃으면서 쳐다보고 가시는데, 차가 일단 그분들도 아실 거예요.
네.
이게 오래돼서 타고 다니는 게 아니라 그냥 멋으로 타고 다닌다는 걸 아마 보시면 아실 텐데, 지금 봐도 너무 유니크하고, 그쵸? 그리고 외관뿐만이 아니라 실내도 보면 거의 손꼽힐 정도로, 예, 딱 각져가지고,
네, 완벽합니다. 이게 그 슬로건이 있었어요. Small car, big inside. 이런 식으로 이제 슬로건을 걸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겉에는 되게 작아 보이지만 안에 실내 거주성은 굉장히 넓고, 그래서 이게 달라붙질 않을 거예요. 지금 올린 지 1분 됐나요? 달구고 한 게 처음이라서
와, 냄새 끝내준다.
지금 너무 익었어. 너무 익었어. 이렇게 하고 이제 마늘.
와, 네.
야, 이거 내가 알던 굴 아닌데?
아, 진짜요?
판이 다 그래요.
잘못 사면 막 삐짝삐짝 말라 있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선 어차피 다 생굴이니까.
차주님이 거기 꺼주셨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엄청 두껍게 썰어가지고 양념 그 솔트 뿌려가지고 허브 솔트 뿌려가지고 껐는데 정말 이거 맛있을까 했는데 육즙이 다 살아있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세상에서 처음 맛보는 맛.
네, 일단은 되게 맛이 달라요. 삼겹살이 거기서 거기겠지 생각했는데 두껍다 보니까 육즙도 많이 나오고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보세요. 네, 그리고 지금 차주님이 지금 차를 한 잔 끓여주셨는데 이 차를 담아주신 텀블러도 <laughs> 보면은 프라이드라고 컵도 <laughs> 프라이드 컵이에요. 텀블러예요. 차 이거 어디서 사셨어요?
그 미국에서 팔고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프린트를 자기가 원하는 프린트, 거기 올려져 있는 프린트를 원하는 아이템에 이렇게 부착을 해서 보내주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그 모양으로 된 그 티셔츠도 있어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텀블러에도 하고 티셔츠에도 적용하신 거예요?
네네네네.
아, 그렇구나. 그때 좀 의미가 있어서 보면 프라이드.
근데 이게 그 그림에 오류가 있는데 원래 프라이드는 이제 프론트만 디스크 브레이크고 뒤에는 드럼 방식 브레이크인데 뒤에도 이제 그 디스크 브레이크로 돼 있어요.
예. 네. 아, 네. 뒤에도, 예, 캘리퍼가 달려 있어요.
네. 이제 우리 회원들이 이제 그런 거 보거든요.
예. 아, 그런 건 넘어가요. 이런 거는.
네. 그 나머지 고증은 훌륭합니다.
<laughs> 네.
랭글러 지프 올라오는 막 이런데.
네, 제가 그래서 아까 전에 이게 그 올드카 같은 경우는 밤에 타면 더 예쁘다고 했는데 이렇게 보시면 지금 밤은 아니에요. 지금 마트에 잠깐 뭐 사러 가고 있는데 불 조명 들어오면 이런 식으로 들어오거든요. 예, 콘솔 쪽에도 뭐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데 진짜 예쁘죠. 지금 아직 아주 깜깜하지가 않아서 이런데, 네, 이런 식으로. 여기도 라디오 주파수 나오는 것도 되게 예뻐요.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들어온다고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밤이 됐고요. 저희는 이거 지금 차 뒤에서 맥주 한 잔 먹으면서 영화 보려고. 영화 제목은 포드 앤 페라리. <laughs> 예, 얼마 전에 극장에서 한번 봤던 영화인데 한번 다시 보고 싶어가지고. 네, 이쪽에서 이제 빔 프로젝트 싸가지고, 네, 앞쪽에서 영화 이렇게 그 스크린 달아가지고 보고 있습니다. 스피커를 블루투스 연결해가지고 소리도 짱짱해요. 지금 밖에 비가 <laughs> 많이 많이 와가지고, 네, 실내로 들어왔어요.
비 와도 좋죠?
아, 분위기 좋아요.
네, 분위기.
또 날씨가 짓궂으면 짓궂은 대로 그만큼 더 아늑하죠.
<laughs>
이제 정신 승리.
무한긍정.
근데 이제 비만 안 오면 더 편한데 지금 밖에 비가 오니까 그래도 확실한 거는 텐트보다는 확실히 나아요.
응. 맞네.
바람에도 흔들림이 없고 텐트는 바람 불면은 진짜 소리도 엄청 펄럭이는 소리도 크고, 네, 심리적으로 더 불안하고 바닥에서 이제 찬 기운이 엄청 올라오고요.
심리적으로도 불안하잖아.
여기는 기본적으로 이제 직물 시트고 에어매트 없이 그 고강도 스펀지로만 빈자리만 채웠기 때문에 공간 활용도 지금 굉장히 극대화가 돼 있는 편이에요.
지금 아침이 됐는데요. <laughs> 시동이 안 걸려서 되게 일어났는데 시동이 안 걸려가지고, 네, 올드카에서는 흔하게 있는 일이기 때문에, 네, 한번 차를 점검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날씨 보여드릴까요? 네. 네, 바람이 좀 많이 불어요. 어제 밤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네, 자, 나가서 차를 한번 점검을 한번 해볼게요.
네.
잘 주무셨나요?
저 숙면했습니다. 네.
숙면하셨어요?
꿈도 안 꾸고 잤네요.
춥진 않으셨어요?
뭐 침낭 준비한 거 일부러 안 덮었는데도 전기장판 안 틀었는데도 안 춥네요. 네.
맞아. 우리 어제
준비한 거 뭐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자기만 했는데 하나도 안 추웠어요.
그냥 어제 침낭도 없이, 그쵸?
네네네.
우리 그냥 이불만 덮고 잤어요. 근데 그렇게 춥지 않았고 그냥 핫팩만 하나씩 들고 그냥 이불만 덮고 잤는데, 예, 숙면했습니다. 바람 소리가 조금 시끄럽긴 했는데 그래도 크게 무리 없이 잤어요.
네, 차가 흔들릴 정도로 바람이 엄청 불었어요. 차가 엄청 흔들렸잖아요.
사실 조금 전에 시동 안 걸렸었잖아요.
네네네.
뭐가 문제였어요?
사실 시동이 안 걸려서 본네트를 열어서 핫팩을 좀 한참 대고 있었는데 그것 때문인 거라고는 전혀 <laughs> 생각하진 않지만 기분 탓으로 그러고 나서 바로 시동이 걸렸죠. 네.
희한하게.
네네네.
네.
이게 마음을 괜히 쓰면은 좀 걸리는 듯한.
이거 일명 왜 세로모더라 그러잖아요. 세로모더.
네네네.
세로모타?
네네네.
그게 약간 좀 불안하다는 느낌 받았거든요.
있는데 이것이 진정한 프라이드다.
예. 이것이 프라이드다. 예.
네, 저희는 이거를 프라이프라는 말을 쓰는데
예. 예. 한 번에 시동이 걸리면 재미가 없다.
이런 데 와서 한 번에 시동이 걸리면 너무, 예, 이게 에피소드가 없잖아요.
<laughs>
네.
솔직히 저 좀 시급해가지고 <laughs> 지금 외지에 와 있는데 <laughs> 산속에 들어와 있거든요, 지금 캠핑장에. 근데 시동이 안 걸려가지고 솔직히 약간 시급했어요.
<laughs> 아침부터.
네, 왜냐면 지금 배터리 같은 거 충전해야 되는데 영상 장비도 그렇고 시동이 안 걸려가지고 약간 시급했고요. 네, 우리 아침에 모닝 뮤직 좀 한번 들을까요? 핑클러의? 응? 네.
그럴까요? 저기 예, 세기말의 가요들은 거의 미쳐 있었다.
세기말 사운드네요. 네, 네, 네.
차주님 뭐 하십니까?
지금 라면.
네, 밖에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기 때문에 <laughs> 예.
빨리 여기 아늑한 곳으로 들어오세요.
근데 좀 완전 무장하고 하니까 안 춥고 너무 좋아요.
코로나 아니죠?
바다 한번 보러 가자. 사장님의 만족한 듯한 표정. <laughs> 지금 환기를 다 시키고 지금 버너를 끓이고 있어요. 밖에 바람이 너무 많이 불기 때문에 원래 식당에서도 사 먹을까도 했지만 뭔가 자존심이 허락지 않아서 <laughs> 뭔가 자연과의 승부에서 우리는 이겼다 왔는데, 그리고 그냥 냄비에도 끓여도 되는데 반합에다가,
빨리 여기까지 왔는데, 이게 스웨덴 군이 쓰던 반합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요?
네네네.
여기 라면이 몇 봉 들어간다고 어제.
이거 제가 어제 4봉 말씀드렸잖아요.
응.
5봉까지 됩니다.
여기 라면이 5봉이 들어간다고요?
지금 제가 물 반 넣고 2개 넣었는데 물이 좀 많아요.
그래서 이따가 햇반 하나 말으면 되겠다, 그죠?
햇반 2개 말까요?
근데 밖에 날씨가 너무 추운데 안에서 끓여 먹으니까 너무 좋네요.
네, 바람도 세고 살짝 문 열고 먹어야 맛있어요.
밖에 지금 제가 영상 보여드렸지만 눈도 오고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태풍 매미가 지금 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밖에.
먹는 것까지. <laughs>
사장님 무슨 맛인가요?
이거는 철추가 나가기 전 혹한기 때 먹었던 그 라면 맛입니다.
아, 어제 저희 밤에 둘이서 군대 얘기 진짜 많이 했거든요. 혹한기 얘기 막 하고 바로 혹한기 때 먹던 바로 그 맛.
지금 인터뷰가 문제가 아니야. 빨리 끄고 드세요.
<laughs> 전면 유리에는 습기가 차가지고, 네, 저희가 지금 도망치듯이 왔어요.
어우, 어우, 야.
네, 가서 방지턱. 거의 태풍 수준의 <laughs> 바람이 불어서 정리도 일단은 차에다가 대충 다 때려 싣고 지금 나온 상황인데, 여기 보시면 어제는 엄청 깔끔하게 저희가 막 꺼냈잖아요, 물건도 정리해서.
예. 뒤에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일단 좀 한적한 데 가서 정리를 하려고 뒷자리에다가 일단 다 짐을 때려 싣고 나왔습니다.
그래도 뭐 이런 게 또 캠핑의 묘미 같아요.
네.
네.
늘 계획 없이 떠나기 때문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예측할 수 없는 거?
그쵸. 뭔가
어떤 재밌는 일이 벌어질지 이것도 또 재미입니다. 너무 항상 이런 걸 와서 되게 부정적으로 생각하면은 끝도 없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눈 풍경 보면은 너무 좋지 않습니까?
지금 태안에는 눈이 와가지고 보시면은 사실 큰일 났다.
왜요?
안 올라간다.
아, 제가 올릴게요. 잠깐만요.
지금 창문을 지금 밖에 눈을 보여드리려고 창문을 내렸는데 지금 창문이 안 올라가가지고 일단 한번 세울까요?
안 돼!
이거 100% 지금 리얼 상황이에요 지금.
이런 적이 없었는데.
아, 정말요? 일단 그럼 아니 카센터를 잠깐 카센터 갈게요.
그래서 오늘 일요일이라서 문 안 열었어요.
근데 이거 시골 같은데 얘기하면은 응.
아니면 저기 안에 들어가서 제가 이거 도어 트림 딸게요. 딸 수 있어요.
아, 창문을 고쳐야 돼가지고 오늘 일요일에 카센터가 문 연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급한 대로 지하 주차장에 들어와서 이 창문 또 다이를 급하게 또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고치면 다행인데 안 고치면 지금 서울까지 창문 열고 가야 되는 상황이라서 눈이 와서 그나마 다행인데 비 오면 난리 나거든요.
창문 열고 가야 돼. 예, 제가 지금 뭐 캠핑을 왔다가 이제 눈이 와가지고 철수하고 가고 있는데 창문이 내려갔다가 갑자기 안 올라가는 거예요. 찾았습니다, 원인을.
네.
제가 이 창문이 천천히 내려가는 바람에 동호회에서 판매한 이 속도 개선 릴레이를 장착을 했어요.
음. 음.
그 덕분에 이제 창문이 올라오고 내려가고 굉장히 이제 잘 됐었는데 어제 창문 열어놓은지도 모르고 계속 이게 창문을 열고 있으니까 이게 원래 방수 작업을 했어야 된대요.
음. 음.
그 작업을 안 하고 하니까 이게 쇼트가 난 거예요.
아. 아.
그래서 요거 그냥 떼고 그냥 연결만 해놔도 된대요.
네. 원래대로. 음.
될 거라네요. 네.
아, 전화 한 통으로 딱 원인을.
되죠? 이게 진짜 지금 리얼인데요.
음.
이게 바로 동호회 활동의 그 제일 큰 강점입니다.
음. 음.
바로 전화 한 통화만으로도 보지도 않아도 아, 그 쇼트 난 거야.
아, 대단하시다.
빼서 분리해.
네.
바로 되죠.
이거 저희가 카센터 갔어도 아마 좀 시간이 걸렸을 것 같은데.
못해요. 네, 바로 되잖아요.
예. 예.
되죠? 기가 막히죠?
음.
오늘 창문 닫고 집에 갈 수 있습니다.
네. 저희 이거 안 되면은 창문 뭐 비닐로 막고 갈 생각도 했었는데, 네.
오씨, 시끄러웠어.
그래도 동호회 분한테 전화 한 통화로 해결이 돼가지고.
네네네. 그리고 빨리.
창문 수리를 끝냈고요. 대충 지금 짐도 얼추 정리를 한 상태예요. 그래서 이제 차주님과 짧고도 길었던, 네,
길고도 길었죠.
이제 모든 일정을 마치고 이제 차주님과 조금 있으면 헤어져야 되는 일정인데, 너무 아쉽고 좀 저는 이제 처음 태어나가지고 처음으로 해보는 캠핑이었어가지고.
아쉽네요. 이런 영상을 처음 찍어보는 것도 되게 특별한 경험이었고, 방금 직전까지, 헤어지기 직전까지 본의 아니게 정말 실제 상황 에피소드를 많이 보여드릴 수 있어서 또 잘 해결되니까 너무 그게 영상으로 남는다는 생각하니까 너무 기쁘고요. 또 상길님 이거 또 편집할 거 생각하니까 너무 고생 많으실 것 같고, 촬영하시는 내내 어떻게 하면 잘 찍을지 너무도 고생 많으셨고, 좀 이렇게 올드카를 갖는 게 되게 성가시고 그냥 일시적인 취미가 아니라 누구나 되게 오랫동안 즐길 수 있고 이렇게 생활 속에 깊이 생활 밀착형 취미로 할 수 있다라는 좀 인식을 갖고 이런 올드카 인식이 많이 사회 전반적으로 좋은 이미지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너무 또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 리플레이카 차량 소개만 계속 해드렸었는데 앞으로는 조금 올드카 관련해서 좀 다양한 컨텐츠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거니까 많은 또 분들, 시청자분들의 많은 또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끝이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그래도. <laughs> 끝. 아유.